여러분, 이 식물이 나물 맛도 아주 좋고요. 어, 약효도 좋지만 어, 초여름에 피는 이 꽃을 어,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 이 꽃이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섬초롱꽃입니다. 아, 옛날에 초롱불을 켜는 초롱을 닮아서 아, 이름이 붙은 것이고요. 어, 이 섬초롱꽃, 초롱꽃, 금강초롱꽃이 아, 색은 달라도 다 같은 모양이고 같은 초롱꽃과의 식물들입니다. 아, 한약명도 자반풍령초, 산소채 등으로 세 가지 식물 모두 전초를 같은 약재로 씁니다. 네, 한약명이 자반풍령초인데요. 아, 이 꽃에 자주색 반점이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꽃 안쪽은 자주색 반점이 더 진합니다. 아, 이렇게 진한 꽃이 있고요. 또 엷은 꽃이 있습니다. 네, 이 꽃은 색이 좀 엷습니다. 아, 꽃 안쪽에 반점도 좀 엷죠. 이 꽃은 얼른 보면 흰색 꽃 같습니다. 아, 이것도 안쪽에 아, 반점이 있습니다. 아, 꿀이 많아서 지금 벌들이 와 있습니다. 이것은 약간 좀 더 진하고요. 아, 이렇게 꽃 색깔이 여러 가지입니다. 네, 이 섬초롱꽃을 보면은 줄기잎은 이렇습니다. 아, 잎이 좁은데요. 뿌리잎 한번 보시죠. 아, 이거는 산마늘 열매고요. 아, 이게 뿌리잎입니다. 아, 이렇게 넓은 심장형이고 어, 줄기잎하고 다르죠. 어, 윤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초에 털이 없습니다. 아, 상당히 보들보들하고 어, 나물 맛도 좋고 어, 먹기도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이 섬초롱 꽃들이 어, 이 꽃 무게에 못 이겨서 이렇게 축축 늘어져 있습니다. 어, 제가 좀 관리를 해서 세워줘야 되는데 어, 관리를 못 해줬습니다.
어, 이 초롱꽃과 식물들로는 어, 세 가지 초롱꽃 외에도 도라지, 더덕, 만삼, 잔대, 모싯대, 영아자 등이 있습니다. 아, 모두 약재와 아, 또 나물로도 중요한 식물들입니다. 아, 제가 그동안 봐온 바로는 초롱꽃과 식물들 중에는 아, 이 섬초롱꽃이 아, 가장 강인한 식물입니다. 돌밭 같은 척박한 곳에서도 잘 자라고 아, 번식력이 대단합니다. 아, 울릉도가 고향이지만 어느 지역에서도 잘 자랍니다. 나물과 약재로 이용가치가 크려면 아, 많은 양을 수확할 수 있어야 하는데 세 종류의 초롱꽃 중 이 섬초롱꽃이 가장 좋습니다. 아, 많은 꽃을 피우기 때문에 관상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어, 이 섬초롱꽃은 나물로도 아주 훌륭합니다. 아, 나물 맛이 아주 좋습니다. 아, 쓴맛이 전혀 없고요. 어, 쌈이나 샐러드 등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특히 살짝 데쳐서 무침을 하면은 아, 아삭한 식감과 함께 맛이 뛰어납니다. 잎과 줄기, 꽃, 뿌리까지 식용이 가능하고요. 굵은 뿌리는 더덕이나 도라지처럼 아, 무침과 구이, 볶음, 장아찌 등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잎이 연하기 때문에 봄뿐만 아니라 수시로 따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양념을 강하지 않게 담백하게 조리해 먹는 게 좋습니다. 아, 꽃은 그늘에 말리고요. 잎은 덮어서 어, 차로 우려 마시면 좋고요. 봄부터 꽃 피기 전까지 줄기를 발효액을 담가도 좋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이 섬초롱꽃 한약명은 어, 전초를 자반풍령초 어, 또는 산소채라 하고요. 어, 맛은 달고 평온하며 독성이 없습니다. 아, 이 식물에는 인삼이나 오가피에 많이 들어있는 사포닌이 풍부하고 어, 안토시아닌, 이눌린, 비타민 에이, 칼슘, 칼륨, 철분, 어, 구연산 등 유익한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아, 몸속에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 노화를 억제하고 어, 면역력을 크게 높여줘서 자주 먹으면 병을 모르게 됩니다. 네, 지금 이 벌들이 꿀을 따느라고 어, 이 벌들 소리가 요란합니다. 아, 이 섬초롱꽃 보익의 효능이 있어서 어, 혈액순환과 혈액의 기능을 좋게 합니다. 아, 피를 맑게 하고 심장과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며 면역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아, 당뇨에 좋고요. 몸속 독소를 해독하고 몸속 염증 개선과 통증을 그치게 합니다. 아, 보폐작용이 있어서 폐를 보호하고 폐질환에 효과가 있습니다. 소화기 질환과 기관지의 각종 염증, 가래를 없애주고 천식, 심한 기침 등 기관지 질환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아, 해산을 촉진하고 어린이 경련에 효과가 있습니다.
약재로 이용할 때에는 전초 말린 것을 하루 기준 십오 내지 이십 그램씩 달여서 복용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은 약효와 나물 맛이 좋은 섬초롱꽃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